대기업에서 십 년을 일하던 삼십 대 A씨는 하루아침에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지금 아니면 안 돼 라는 생각, 가슴이 먼저 움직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몇 달 만에 사업은 무너졌고 자신의 준비 부족을 후회하게 됩니다. 왜 그렇게 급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는 그렇게 말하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사주에 양인살이 강한 사람은 이처럼 충동적 판단을 하기 쉽습니다. 양인살은 과감함과 리더 기질이 있지만 동시에 독단적이고 무모한 행동을 유발합니다. 기회 앞에서 머뭇대지 않는 건 장점이지만 그만큼 실패의 가능성도 커집니다. 특히 계획 없이 움직이면 손해가 따릅니다. 좋은 기운도 너무 강하면 흉으로 작용합니다. 양인살은 큰 추진력을 줍니다. 하지만 머리보다 가슴이 앞서기에 때론 멈춰서 생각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신중함이 더해질 때 이 기운은 빛을 냅니다. 조급함이 올라올 때 잠시 숨 고르기를 권합니다. 그게 나를 지키는 첫 번째 지혜입니다. 같은 실수 반복하지 않도록 나의 기운을 아는 것이 시작입니다.